이번에는 소송 진행 중에 강제집행을 정지시키기 위해 신청할 수 있는 강제집행정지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강제집행정지 신청이란 무엇인지, 사례를 통하여 어떠한 경우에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할 때 알아야 할 관련 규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신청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필요한 첨부 서류는 무엇인지 확인하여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일 심 재판에서 패소하였다면 항소하여 항소심에서 상대방과 다시 다툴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상대방이 판결문에 기재된 가집행 선고를 이용하여 나의 재산에 강제집행을 해버린다면 매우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만일 항소를 제기한 상태에서 상대방이 강제집행을 하였다면 우리는 강제집행정지 신청을 통하여 항소심 판결 선고 시까지 강제집행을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강제집행정지를 어떠한 경우에 신청하며 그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 씨는 김모 씨에게 대여금 청구 소송을 당하여 재판을 진행하였지만 결국 일 심에서 패소하였습니다. 이모 씨는 아직 제출하지 못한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에 판결에 승복할 수 없어 바로 항소를 제기하였는데요. 하지만 김모 씨는 일 심 판결의 가집행 선고를 이용하여 이모 씨의 부동산에 강제집행을 하였습니다. 이모 씨는 항소심이 진행되는 동안 자신의 집이 경매로 처분될까봐 걱정되었고 해결할 방법을 알아보던 중에 강제집행정지 신청을 통하여 항소심 판결 선고 시까지 강제집행을 정지할 수 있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모 씨는 항소심 판결 선고 시까지 강제집행을 정지하기 위해 강제집행정지를 신청하려고 합니다. 강제집행정지는 소송 당사자가 일 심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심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상대방이 일 심 판결의 가집행 선고를 근거로 하여 강제집행을 한 경우 해당 강제집행을 정지시키기 위하여 법원의 명령을 구하는 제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하였으나 상대방이 강제집행을 하였다면 항소심 판결 선고 시까지 강제집행을 정지시키기 위한 신청 방법입니다. 이렇게 강제집행정지를 신청할 경우에는 법원에서 대부분 현금으로 공탁하라는 담보 제공 명령을 내린다는 것을 꼭 명심하여야 합니다.
강제집행정지 신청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신청인과 피신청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합니다. 신청인은 항소를 한 사람을 말하고 피신청인은 항소를 당한 사람을 말합니다. 강제집행정지 신청서의 신청 취지는 피신청인의 신청인에 대한 해당 사건의 가집행 선고가 있는 판결 정본에 의한 강제집행은 항소심 법원의 항소심 판결 선고 시까지 이를 정지한다 라고 기재합니다. 신청 이유에는 신청인의 재산이 일 심 판결의 가집행 선고가 있는 판결에 의하여 강제집행 중에 있다는 사실, 그러나 신청인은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를 제기하였기 때문에 항소심 판결 선고 시까지 강제집행을 정지하기 위해 신청에 이르게 된 경위를 기재하였습니다. 강제집행정지 신청의 소명 방법은 항소심이 진행 중이라는 소명 자료를 첨부해야 합니다. 이번 사례에서는 항소심 사건 진행 상황을 보여주기 위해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 전산화면을 제출하였는데요. 항소심 접수증명서와 같은 서류를 통하여 소명하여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모두 작성한 신청서는 항소심이 진행 중인 법원에 제출합니다. 그리고 제출된 신청서를 심사하는 법원에서는 신청인에게 강제집행정지 신청으로 채권자에게 손해가 발생할 것을 담보하기 위하여 일정한 돈을 공탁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법원에서 공탁을 요구한 경우에는 재판상 보증으로 공탁해야 합니다. 공탁까지 전부 끝났다면 법원에서는 강제집행정지 결정을 내리고 신청인은 강제집행정지 결정문을 발급받아 강제집행이 진행 중인 법원 또는 집행관 사무소에 제출하면 강제집행이 정지됩니다. 또한 강제집행정지는 말 그대로 정지의 효력만 발생하고 강제집행을 취소시키지 않기 때문에 강제경매의 마지막 절차인 매각대금 납부 전까지 강제집행 정지 결정을 받아 제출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 심 재판에서 패소한 후에 항소하였지만 상대방이 가집행 선고가 담긴 판결로 내 재산에 강제집행을 진행한 경우에 집행을 정지시킬 수 있는 강제집행정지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해가 되셨나요? 강제집행정지를 신청할 때에는 항소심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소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 신청서를 작성해보세요.